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상지 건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이 좀 상한가를 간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자 고점에 물려 걱정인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자로도 상한가를 만들어줬지만 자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높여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다 종가 베팅방 운영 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거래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정확하게 옆에 보시는 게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저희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 증시 보시면은 자, 오늘자 지금 이제 연휴가 끝나고 자, 플러스 0 5대 다시 한번더 아래 꼬리 만들어주면서 자 이렇게 반등세로 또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현재 위치가 단기적으로 이 저항선을 뛰어넘긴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약간의 상승 가능성은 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냐? 저는 지금 현재. 자 글로벌 경기 어떻습니까? 자 좋지가 않다. 사실상 안 좋아요. 자 그리고 트럼프 관련 이슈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자 우리나라 증시가 급등으로 이어져 호재가 사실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가운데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자그 동안에 하락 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더 밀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인데 자 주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증시 주봉을 보시면은 자요 정도의 상승 폭이 약간 열려 있어요. 자 하지만 여기 여기를 봤을 때 매물 저항 소화라고 나오면 다시 한번더밀 일 가능성이 더 크다. 그래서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매도로 방향을 보는 게 맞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일봉도 다시 한번 더 음봉을 만들 가능성, 결국에 이런 파랑색 캔들이 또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 자 그렇게 되면은 약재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자, 이런 파랑색 캔들이 자 계속해서 나와줄 가능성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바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아요, 파랑색. 자 그리고 제가 증시에 자 전망을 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런 파란색 캔들은. 앞으로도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에 이런 캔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자 항상 출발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통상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뭘 합니까? 장중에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거래를 할 때마다 우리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을까? 자 정답은 의외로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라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통상적으로 종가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세 종목씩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좀 살펴보면 자 5월 2일 오후 2시 43분에 드렸습니다. 자첫 번째 종목 하나 시스템 드렸고요. 자 항상 매수가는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한다? 아침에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다 같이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냐. 자, 사실 이거를 무시하고 거래를 얘기할 수가 없죠. 자 선정 같은 경우는 제가 이슈 분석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자 실적도 다 감안을 했을 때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수 의견을 드리면은 자이 종목을 내가 사도 괜찮을까 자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자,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 자그 정도로 제가 자신 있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이 하나씩 시스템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저희 종목 같은 경우는 5%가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했을 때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5만원 정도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이 수익이 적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하나 시스템 자 대형주죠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상승이 나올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서 딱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통상적으로 종가거래를 하면은 가벼운 종목들 아마 많이들 거래할 겁니다 자 근데 하지만 제가 운영하는 방은 그렇지가 않다 전 종목을 통틀어서 대용조 포함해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색출을 하기 때문에 되도 않는 종목에 물려가지고. 계좌가 망가지면 어떡하나 자 이런 고민 그리고 이런 걱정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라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수익률 자 이게 여러분들 운으로 나오는 어쩌다 한번 나오는 수익이 아니란 얘기예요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말씀드렸습니다 시작하는 가격이 높다라고 말씀 드렸고 자이 특징을 그대로 자 이용해 가지고 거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이 종가거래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5%씩이지만 20인만 거래해도 여러분들 100만 원이에요. 자, 100만 원 투자해서 100만 원이면은 플러스 몇 프로입니까? 자, 두배 간거죠 두 배. 자, 이런 수익이 운으로 나온 게 아니란 얘기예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인스코비를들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들었고요. 자, 종가로 들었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한다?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똑같이 매도하면서 단한 명의 나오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슈 같은 경우 자, 역대 최대 매출에 대한 기대감인데 단순하게 뉴스만 분석 그런 게 아니고 자, 시적까지 포함해서 고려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드리고 있다라고 안내를 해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매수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인스코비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저희 종목은 19%가 나왔습니다. 자, 앞전에 살펴본 하나 시스템, 자, 대형주 같은 경우는 5% 정도로 흐름이 나왔지만 저희 종목 같은 경우는 19%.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런 수익이 운으로 어쩌다 한번 나오는 게 아니다. 자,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린 내용의 결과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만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결과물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 종가 거래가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하루에 한 종목씩만 매일 같이 평균적으로 거래하셔도 자, 최소 몇 프로? 10%이상 수익이 난다. 자, 제가 이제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자, 부담되면은 한 종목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100만 원 투자금을 말씀드리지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0만 원만 넣어보셔도 된다. 자, 일주차는 이렇게 한 Bon. 소위 말하는 눈팅을 한번 해보시고 자 그리고 2주차 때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일단 종목 개수를 두세 개로 한번 늘려보세요 자 그리고 3, 4주차 때 어떻게 한다 금액도 이제 50만원, 100만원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자 이런 작업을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딱두 달만 하십니다 두 달만 하시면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거 많잖아요 자 비중을 조금씩 계속해서 덜어가면서 두달 정도면 충분히 본전이상 갈수 있다 라고 자 이거는 제가 정말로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될수 밖에 없는데 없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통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마지막 종목 대형 포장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자 안내를 좀 해드렸고 자 매도는 언제 한다? 아침 시가 변동성에 다 같이 매도한다. 자이 종목도 자 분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대형 포장에자 분봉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이건 얼마나 왔죠? 20% 나와 줬습니다자이 종목 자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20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오늘 확인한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자, 하나 시스템 하나. 대용주로서 자 이거는 5%의 급등이 나왔고 자 나머지는 가병 종목 2개예요. 자두 개예요 자두 종목 모두 19% 20%대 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수익 매일 같이 우리가 챙겨 갈수 있는 수익이에요 자 제가 종가방 몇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그랬죠 10에서 15% 정도는 무난하게 나온다 저랑 같이 거래만 하면은 합리적으로 누구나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진짜로 그럴까 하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세 종목을 드리고 있지만 다 IP 필요 없다. 하나만 하셔도 된다. 자, 100만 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100만 원도 안 하셔도 돼요. 10만 원만. 아니, 만 원만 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자, 1, 2주차는 요 정도로 하시고 단계별로 스텝을 밟아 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3, 4주차 때 종목 개수 늘리고 자, 그리고 나서 금액도 늘려 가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기간 딱두 달입니다. 두 달. 한번 생각을 해 보세요. 우리나라 글로벌 증시 두달 안에 지금 증시 대비 100% 이상 회복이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앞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은봉은 나와줄 거고. 자 이런 음봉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종가거래를 할수 있는 기회 종가거래로 수익을 낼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질 거란 얘기예요자 무조건적으로 자, 우리가 종가거래를 챙겨갈 만한다 자 이거 좀 강조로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3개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33,000원 말씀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더 조정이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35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에 357 1로 아자라고 남겨 주시면 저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챙겨 가셔야 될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찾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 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졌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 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자 하지만 지금 현재 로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 라는 거예요 자왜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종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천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놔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에 357 1로자 테마라고 자 보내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 가지고 자 바로 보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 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배팅 종목 보내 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의 3 5 7 1로자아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종가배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